야곱의 기도, 하나님의 말씀 전합니다. 야곱의 기도. 야곱은 이삭의 아들입니다. 이삭. 이삭이 어, 성경에 보면 쌍둥이가 나와요. 쌍둥이. 이삭이 쌍둥이를 낳죠. 야곱과 에서를 낳습니다. 그런데 야곱과 에서가 너무나 다릅니다. 형제간이라도 달라요. 같은 아빠, 같은 엄마, 한 부모에게서 낳는데 형제간이 정말 다릅니다. 야곱과 에서가 그래, 그러했습니다. 에서는 기백이 넘쳤습니다. 남자다웠어요. 씩씩했어요. 활도 잘 쏘고. 그래서 에서의 직업이 사냥꾼이라고 나와요. 이십오 장에 보면요, 그 아이들이 야곱, 야곱과 에서입니다. 야곱과 에서가 장성함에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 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너무나 달라요. 에서는 거침없습니다. 남자답습니다. 힘이 넘칩니다. 정말 들로 뛰어다니면서 사냥하면서 그러한 사냥꾼, 그러니 아버지가 보기에 좋았어요. 남자답고 씩씩하고 이래서 좋았고, 에서는 능력 있는 사람이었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거로, 종용의 뜻을 찾아보니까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 조용하고 차분한 사람. 그래서 형은 들로 뛰어다니면서 짐승 잡아올 때 야곱은 어머니와 함께 부엌에서 팥죽 만들고 있어요. <laughs> 야곱은. 야곱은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 이야기하면서 엄마, 엄마 뭐 이건 어떻게 만들어? 성경에는 없지만 팥죽 어떻게 만들어요? 하면서 어머니하고, 그러니까 리브가는 야곱의 어머니죠. 리브가는 그 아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기 자꾸 따라오고 자기 어? 엄마 내가 뭐 도와줄까 이러니까 엄마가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아버지가 보기에는 아유 저 남자 자식이 왜 저러냐고 이랬을 거예요. 야곱과 에서는 너무나 다른 거예요. 야곱은 태중에서도 자기가 장자가 되려고 그랬던 사람입니다. 누가요? 야곱이. 그래서 어머니의 태에서 나올 때 형의 발 뒤꿈치를 잡고 나오잖아요. 자기가 형 되려고. 마음이 너무 앞섰어요. 자기가 형 돼보려고, 자기가 일 등 해보려고.
야곱은 다른 사람보다 정말 무엇보다도 야곱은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던 사람입니다. 형은 에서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나가서 사냥, 나가기만 하면 사냥해서 잡아오고 그러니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했. 에서가 기도했다는 대목은 성경에 한 구절도 없어. 자기가 다 할 수 있었거든요. 야곱은 조용한 사람. 형님과 형님에게 비하면 자기는 너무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야곱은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간 종생활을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 야곱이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형을 속이고 형이 일을 가려니 아버지가 곧 죽을 때가 됐으니까 저 자식을 내가 혼내주리라, 혼내주리라. 그걸 어머니가 듣고 까딱하면 아들 둘을 이렇게 생겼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에게 너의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며칠 동안만 우리 오빠 집에 가 있어라. 외삼촌 집에 가 있어라. 그래서 보내잖아요. 그때가 몇 살쯤 됐을까요? 야, 야곱이? 이정선 집사. 성경에는 안 나와요. 몇 살쯤 됐을 것 같아요?
열여섯, 열일곱.
<laughs> 우리 곽혜선 집사님은 몇 살이나 될 것 같아요? 부모님 집을 떠날 그 나이.
스물.
스물, 열여섯, 열일곱, 스물 비슷해요. <laughs> 예? 예? 얼마요? 어, 집사님의 생각을 말씀해 보시는 거예요. 대부분 삼, 사십으로 봐요. 근데 나이를 계산할 수가 있는 것이 여러분이 알다시피 야곱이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종생활을 하잖아요. 심부름을 하고 양 돌보는 일을 하잖아요. 외삼촌의 집에서 마지막으로 태어난 아이가 요셉입니다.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종생활하는 동안에 요셉이 태어났어요. 그러면 야곱이 요셉이 총리가 되고 요셉이 총리가 되잖아요. 아버지 야곱이 바로 앞에 섰을 때 바로가 너의 나이가 몇이냐 그렇게 야곱의 나이를 물어봐요. 그럴 때 야곱이 뭐라고 하냐면, 예, 내가 백삼십 살인데 참한 세월을 살아왔습니다. 그래요. 그렇죠? 야곱의 나이가 백삼십 살이라고 했을 때 요셉의 나이는 총리를 삼십 살에 하잖아요. 그리고 칠 년간 풍년을 겪습니다. 그러면 서른일곱, 그리고 흉년 두 번째 해에 아버지를 애굽으로 모셔요. 그러면 요셉이 서른아홉이 되는 거예요. 요셉이 서른아홉 살 때 야곱은 백삼십 살이면 요셉을 아흔한 살에 낳은 거예요. 아흔한 살. 그러면 이십 년 종생활 하는 동안 마지막 이십 년 때 낳았다고 해도 칠십 살까지는 부모님 밑에 있었던 거예요. 삼, 사십 살에 나간 거 아니에요. 칠십 살까지 엄마 손잡고 다니면서 팥죽 쓰고 그랬던 사람이 야곱입니다. 성경의 나이를 계산해 보세요. 제가 하는 말들이 다 성경에 있는 이야기잖아요. 야곱은 그와 같이 참 남자다운 기대가 하나도 없었어요. 그런데 야곱이 잘했던 거 하나는 기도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에서는 무엇이든지 혼자 다 잘했어요. 사냥 나가도 씩씩하고 힘이 넘치고 기백이 넘치고 그랬던 에서이지만 에서가 기도했다는 성경의 대목은 아무도 찾을 수가 없어요. 야곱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야곱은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문제가 있는 것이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다니까요. 환경이 중요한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환경에 처해 있는 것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기도할 수 있는 사람이냐,
아멘.
내가 기도하지 못하는 사람. 하나님은 기도하는 야곱, 사람들이 보기에는 모자란 것 같고 칠십 살 때까지 장가도 못 가고 엄마, 엄마 옆에서 팥죽 쓰고 있으니 이거 어찌합니까? 남자가. 그게 야곱이에요. 그게 야곱. 그런데 야곱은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형의, 형을 피하여 외삼촌의 집에 가면서도 기도합니다. 이건 가는 도중에 베델에서 꿈을 꾸고 난 다음에 기도하는 거예요. 야곱이 서원하여 가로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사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주사 나로 평안히 아비 집으로 돌아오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야곱이 서원하면서 칠십 살이 넘는 그 야곱이 부모 형제를 떠나서 외삼촌 집에 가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겁니다. 야곱은 외삼촌의 집에 갈 때 이제까지는 부모 옆에 있었지만 자기를 지켜줄 사람은 이제 없는 거예요. 여러분 곁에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도 괜찮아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만 된다면,
아멘.
여러분이 기도하는 사람만 된다면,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여러분들이 기도할 사람만 된다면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우리는 쌓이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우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도와줍니다. 아멘들 하셔요.
아멘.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도와줘요.
아멘.
오늘 본문 대목은 이제 야곱은 어떤 문제를 만나든지 기도했다. 천사와 씨름하면서 형이 종을 먼저 보내니까 지금 고향에 오면 고향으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데 가 형님의 눈치를 한번 보라 하고 종을 보냈더니 종이 와, 오면서 뭐라고 그래요? 예, 당신의 형님이 사백인의 군사를 데리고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요. 형님이 반가워서 마중 나왔겠어요? 그놈 자식 혼내주러 나왔겠어요? 사백인의 군사를 데리고 마중 나올 때 이때 또 야곱은 머리 쓰는 거예요. 먼저 종의 아내가 넷 있지만 둘은 부인의 종들을 첩으로 취했잖아요. 그 종들부터 그 아내부터 보낸 거예요. 그 다음에 종을 보내고 그러면서 형님을 만나거들랑 예물로 받으소서 소와 양을 보내고. 그런데 하나님은 형님과 화해를 어떻게 시켜주셔요? 위골, 천사와 씨름할 때 환도뼈, 엉덩이에서 무릎까지 뼈를 환도뼈라고 해요. 허벅지 뼈죠. 거기가 위골, 부러진 거예요. 허벅지 뼈가 부러진 거예요. 형님이 마음을 풀어주려고 소와 양을 다 갖다 바쳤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풀어준 것이 아니고 천사와 씨름하다가 환도뼈가 위골되고 다리가 부러져서 어떤 모습으로 갔겠어요? 뭐 절면서 가지 않았겠어요? 그 모습에 칠십 살 됐을 때 헤어졌던 동생 야곱이 이십 년 후에 구십 살이 넘어서 만났을 때 더 하얀 머리는 하얗게 되고 주름살은 깊어졌는데 절면서 오는 거예요. 절면서. 거기에 에서의 마음이 녹아버린 거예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은 차이가 많습니다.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천사와 씨름할 때에 씨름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게 축복해주고 가라는 겁니다. 내게 축복해주고 가라 이거예요.
아멘.
야곱은 무슨 문제를 만나도 사람의 머리를 쓰면서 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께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인생의 성공은 영적인 성공 아닌 인생의 성공은 에서가 더 성공한 사람이에요. 사백 인의 군사라고 했습니다. 사백 명의 군사라고 했어요. 지금 노동자 하루 품삯이 얼마예요? 최하 십만 원은 지금은 없을 거예요. 십만 원. 십만 원씩만 하더라도 하루에 인건비만 사천만 원입니다. 하루에 인건비만 사천만 원이에요. 그런데 에서는 그와 같이 하루에 인건비 사천만 원을 쓸 만한 그러한 성공을 했던 사람이라. 영적으로는 하나님께 버림받았지만 우리는 육적인 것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했습니다.
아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오히려 더 소중한 거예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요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이 시간 여러분들이 피곤한 몸을 끌고 이 시간 여기까지 와준 건 너무나 감사해요. 방송을 보면서 이 시간 이렇게 참여해 준 건 너무나 고마워요. 그게 여러분들이 주님 나를 좀 도와주세요. 이 시간에 왜 왔어요? 내가 할 수 없는 것이 있기 때문에 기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구하기 위해서, 주께 구함 없는 고로 복을 얻지 못하네. 우리는 그러한 찬송의 대목이 내게 있어서는 안 되겠죠. 내가 구하는 것마다 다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멘.
무슨 문제를 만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에서와 같은 사람이 되어서는 절대 안 되겠습니다. 에서는 하나님의 미움을 받아서 예수님이 오는 족보에 끼지를 못한 거예요.
야곱은 정말 사람으로 보기에는 모자란 것 같고 부족한 것 같고 나이 많도록 엄마와 함께 부엌에서 팥죽이나 수던 사람이었는데, 그러나 그가 잘할, 잘할 수 있는 것은 기도였어요. 기도. 기도했기 때문에 예수님이 오시는 그 족보에 그 이름이 기록되어져 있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야곱을 통하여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두게 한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은 무슨 문제를 만나더라도 문제는 환경입니다. 문제는 보이는 거예요. 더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지금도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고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좋은 길을 예비하고 계시고요.
아멘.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하여 천사들을 동원해서 우리들을 지키시고 도와주고 있다는 것을, 그 사실을 믿으시고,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아멘. 아,
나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잘 될 수밖에 없어. 잘 될 수밖에 없다고 여러분들이 다짐하면서 하나님의 도움을 간절히 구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야곱이 정말 부모님 집을 칠십 살이 넘어서 나갔어요. 우리의 문제가 크고 어떠한 환경이 내 앞에, 여러분 앞에 있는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이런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믿음이 있느냐? 이러한 환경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내가 방백을 의지하고 인생을 의지하면서 사람에게 도움을 구하느냐, 이게 더 중요한 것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문제 만나서 기도하지 말고 문제가 있기 전에 미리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 만나서 기도하려고 하지 마시고 문제가 다가오기 전에, 그것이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보험이지 않습니까?
아멘.
보험은 다 들잖아요. 다른 거 안 하더라도 보험은 들잖아요. 기도가 보험보다 백 배는 더 낫는 것이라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문제가 생겨서 기도하려고 하지 말고 문제가 오기 전에, 문제가 다가오기 전에 미리 미리 기도로, 여러분들이 기도로 준비해 놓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태산 같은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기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그의 손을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낙망치 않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기도 많이 하자고요.
아멘.
정말 나도 기도 더 많이 하고 싶어요. 정말 기도하면 금방 이루어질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하는 모습과 그리고 참기까지, 기도하면서 참고 나가고 기도하면서 참고 나가고, 그것을 통하여 환난, 환난을 통하여 내가 인내함을 배우게 되고요. 인내하면서 소망을 가지게 되잖아요. 기도한다고 바로 이루어지면 좋겠지만 기도했을 때 참는 거예요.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기도한다면 실태가 꼬여있는 그러한 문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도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아멘.
여러분들이 무엇보다도 정말 기도에 능한 자들이 되었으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에 능한 자. 기도의 시간이, 여러분들이 그 기도의 시간이 오랜 시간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영역, 그게 기도의 영역이거든요. 기도가 정말 신기해요. 기도가 진짜 신기하다고요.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깜빡 졸 때가 있다니까요. 무릎을 꿇었음에도 불구하고 깜빡 존다니까요. 그만큼 기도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 어려운 것을 기도해가 쉽진 않아요. 어려워요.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들이 해나가야 돼요. 자녀들을 생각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자녀에게 무슨 눈으로 보여주는 것을 도와주려고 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녀에게까지, 여러분들의 믿음이 자녀에게 그대로 믿음의 유산으로 내려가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마땅히 행할 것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여러분들이 가르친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했거든요. 잠언 이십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의 관심 받을 수 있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기도하기를 기다려요. 우리가 기도하기를 기다려요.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심 받으신다고 했는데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구하여야 주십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구해야 주는 거예요.
알아서 척, 알아서 척 주면 좋겠지만 아닙니다. 구해야 줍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로 찾아야 찾게 해주십니다. 여러분들이 기도로 문을 두드려야 그 문이 열려지는 것이에요. 그 문이 열려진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기도가 정말 쉬운 건 아니에요. 장소의 제약도 많이 받아요. 시간적인 제약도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 중에 노는 사람 어디가 있어요? 다 바빠요. 기도할 시간이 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도 기도 시간을 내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는 몇 번 이야기 드렸지만은 일어나서가 제일 좋을 거예요. 일어나서. 야곱이 정말 칠십이 넘어서 부모님 집을 떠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제 이십 년 종생활을 마치고 고향에 돌아오면서 형님이 사백 인의 군사를 데리고 왔을 때 천사와 함께 씨름할 때 환도뼈가 부러지도록 축복을 간구했습니다. 기도하는 야곱이었습니다. 기도하는 그 야곱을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우리 성도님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해요. 너무너무 고마워요. 이 자리에 나와주신 것도 고맙고, 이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내가 기도하는 사람이 되자. 오늘보다 내일 조금이라도 더 기도하자. 먼저는 나를 위해서 기도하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정말 생명같이 귀하게 여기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분명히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했습니다. 그렇죠? 그 복이, 가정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되고요. 또한 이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말했던 것이, 디모데야, 너를 보니 너 외조모 유니게의 믿음과 네 어머니 로이스의 믿음이 너에게도 있다. 분명히 믿음은 자손들에게 유산으로 상속된다는 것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가정, 그러한 가문이 여러분들의 가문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게 기도예요. 그게 기도로 가능한 거예요. 꼭 우리 새생명교회 성도님들은, 이 방송을 보는 모든 분들은 오늘보다 더 내일 기도하는, 지금 이 시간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 많이 하세요. 부탁합니다. 찬송가 사백육십팔 장을 하겠습니다. 사백육십, 사백육십팔 장 찬송하시고 기도하겠습니다. 내 맘에 한 노래 있어 나 즐겁게 늘 부르네. 이 노래를 부를 때에 큰 평화 임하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구원해 주셨으니 주 예수님 고난받아 나 평화 누리도다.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나 주께 영광 돌릴 때 이 평화 충만하도다. 주 하나님 은혜로서 이 평화 누리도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하나님 선물일세. 이 평화를 얻으려고 주 앞으로 나아갈 때 주 예수님 우리에게 이 평화 주리로다. 아멘. 평화 평화 하나님 주신 선물 오 크고 놀라운 평화 하나님 선물일세. 주여 성찬하고 방언으로 기도합시다. 주여 주여 주여.